내 생각에 이거 백 킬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제 일 킬 하려고 누구 죽인 순간 카오 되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는 게임 못할 것 같은데 내, 내 느낌에.
어, 감사합니다, 엔젤님. 마을에서 못 나, 아, 마을 경비병이 우리 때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카오가 되는 순간 우리는 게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헐.
이거 다 시뮬레이션 해보고 미션 나온 겁니까 이거?
시, 어, 부검 어디서 봤나요? 라고 하시는데, 이거 그냥 십일 레벨 되면, 어, 인벤으로 들어오지 않나요? 아, 상자, 상자가 인벤으로 들어와서 그 상자를 클릭하면 되나요?
상자는 이미 있고 십일 레벨 되면 그 상자를 깔 수 있어.
아, 인벤토리에 그 휴지통 옆에 이 선물 상자 모양, 이거요?
아니, 위로 위로 올려.
아, 위로 올리면요?
아니, 누가.
<laughs> 아, 제, 제 화면이 아니군요. 아, 예. 우리가, 어, 지금 정신이 없군요. 네, 그래요.
네?
긴말은 이거 따옴표하고 아이디? 아, 엔젤님. 아, 감사합니다. 때리는데 약해요. 오, 깃말은 노란색이네요. 오, 감사합니다. 카오 되면은 제가 타겟이 되는 건가요? 아, 그런가요? 그럼 이거 좀 머리를 좀 써야겠다. 음,
백 킬을 할 수가 없는데 큰일 났네. <laughs> 그러면 카오만 골라 죽일 수도 없고 서버 첫날에 카오가 그렇게 되지도 않을 거고 사람들이.
그렇다. 참여하겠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리틀 고블린 죽이세요. 리틀 고블린? 어, 여기 있네요. 여기 리틀 고블린 나오는 지역이구나. 님들 같이 사냥해요.
어디지? 박쥐 열다섯 마리.
나는 다른 사람이 때리는 거 안 때리고 내가 다른 거 때려야지. 내가 양보해야지. 벌써 전체창에는 막 사람들끼리 무슨 아이템 거래 같은 거 하는 외치기도 막 올라오고 그런다. 무슨 뭘로 뭐 구해요? 뭐 이런 그런 거? 저런 거 뭐 아이템 같은 거 서로 그런 거 아닐까? 이건 열 마리 사냥이구나. 사냥을 시작해볼까? <laughs> 이런데 저 사람 지금 이렇게 그냥 사냥을 시작해볼까?
누나 몇 레벨이야?
나 지금 육 레벨.
아휴, 갈 길이 머네. 갈 길이 멀어.
아니, 지금이 가장 행복할 때일 거야, 아마.
그, 그럴 수도 있어 지금.
아, 이 행복을 영원히 누리고 싶어. <laughs> 절대 십일 레벨 되기가 싫다. 여덟 마리, 두 마리 더 잡으면 완료네요.
십일 레벨을 찍으면은 여기를 벗어날 수 있나?
오케이, 이제 완료다. 어, 자동으로 여기에 화면에 갑자기 딱 뜨면서 어느 지역으로 이, 이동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딱 떠. 강, 이렇게 딱 강제적으로.
아,
그러면 네! 라고 클릭하면은 그 다른 그 마을로 확 넘어가던데.
아하.
오, 아싸. 이제 어, 좋아요. 님들 나 이거 어, 죄송해요. 제가 먹자를 하려고 넣은 게 아니고 <laughs> 뭐가 반짝이는 게 있길래 나도 모르게 이를 눌렀어요. 자, 이제 그 다음 아코스타를 찾아가야겠어. 아코스타. 아, 이거 물약을 좀 먹을까? 나 아픈데? 이제 슬슬 좀 아파지기 시작했다, 몸이. 초보자, 초심자의 포션을 좀 먹으면, 먹어가면서 해야겠어. 어, 귀한 포션도 이제 들어왔네? 초보자의 귀한 포션. 멧돼지 고기. 갑옷 조각. 이런 것들은 털, 뭐 이런 것들은 뭐 제작에 쓰이는 템들인가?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것도 확인 주문서를 안 바르면은 이렇게 회색, 회색이구나. 발라야지 이제 하, 이렇게 하얀색으로 템이 이렇게 딱 뜨는구나. 이름이 초록, 같은 초록 물약인데. 오! 이거 뭐야?
아니 그냥 개, 상, 상자 개봉했는데 뭔가 나오더라고.
아, 연습용 활이구나. 어, 진짜 나는 누가 아이템 여기다 흘린 줄 알고 주워 먹으려고 그랬네.